제품력도 좋아 가성비도 갖추고 있어 추천 안 할 이유가 없었어요. 제가 굉장히 깐깐한 사람으로서 그냥 유산균 절대 어림없지. 이 기회에 유산균 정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믿고 한번 꾸준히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나는 아직 생리대 유목민이다 하시는 분들 있죠. 와, 진짜 저 믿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완전 정착하게 될 겁니다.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자라면 필수 시청. 제가 오랫동안 써보고 좋다고 느끼는 삶의 질 향상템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보라돌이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자기관리 영상이나 루틴 영상에 항상 빼먹지 않는 게 바로 여성 건강관리거든요. 굉장히 꼼꼼하고 깐깐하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또 예민해요. 그래서 10년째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이 우리 보라돌이들에게 추천을 해준다? 아, 말 다 했죠. 진짜 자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소개하는 아이템들이니까요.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답답하지 않게 편하게 입기 좋은 속옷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슬림나인의 네모 팬티인데요. 우리 여성들이 질염이 유발되는 원인 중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너무 꽉 끼는 바지를 입거나 속옷을 입었을 때 유발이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속옷은 편안하게 압박되지 않는 언제든지 입기 좋은 아이템들만 좀 골라서 가지고 오는 걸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아주 딱이다. 할랑할랑하고 시원한 재질에 얇고 가벼운 재질감으로 부드럽게 피부를 감싸주는 팬티예요. 안 입은 듯 굉장히 편안하고 피부를 시스루하게 감싸주면서 압박이 없는 착용감이기 때문에 생리 전 우리 아랫배 나와서 불편할 때 또는 치마 입을 때 속바지 대용으로 입기에도 좋아요. 하지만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해본 결과 단점도 딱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너무 많이 마르신 분들에게는 좀 비추해요. 예를 들어 33 반에서 44 정도 되는 체형들은 오히려 이 네모 팬티가 조금 클 수 있어요. 이 속옷은 재질 자체가 시스루하고 얇고 핏감이 있기 때문에 딱 맞았을 때 만족감이 큰 속옷이거든요. 그래서 55나 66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속옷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정말 정말 꾸준히 먹고 있는 유산균 제품이죠. 아마 보라돌이들은 익숙하실 거예요. 제가 굉장히 깐깐한 사람으로서 그냥 유산균 절대 어림없지. 아주 스마트한 똑똑한 유산균을 준비했다. 바로 지노마스터 질유산균인데요. 여자들이 꼭 챙겨야 하는 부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질 건강관리, 여성관리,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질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유산균도 꼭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질 유산균 제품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보장균수, 질 건강 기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먹기가 편한지.
이 세 가지를 충족하면서 꾸준히 먹어봤을 때 정말 정말 만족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직접 사면서 쟁여놓는 아이템이니까 우리 보라돌이들 정말 믿어보셔도 됩니다. 먼저 이 지노마스터 질유산균 제품은요, 보장균수가 50억이 보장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유산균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품 옆면이나 뒷면에 질 건강 기능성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 문구가 없으면 식약처 질 건강 기능성을 인정받지 않은 유산균이라고 해요. 그리고 저한테 정말 중요한 부분, 제가 캡슐 큰 것들을 막 한 번에 집어넣거나 하는 게 되게 어려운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캡슐 자체가 정말 작아요. 새끼손톱 정도의 사이즈여서 목 넘김이 굉장히 편안하고 제품 용기 자체가 아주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파우치 안에 이대로 넣고 다닐 수 있어서 휴대하기가 정말 정말 편해요. 딱 하루에 1회만 섭취하면 되기 때문에 번거롭지도 않고요. 그래서 귀차니즘이신 분들도 이거 하나면 그냥 끝납니다. 심지어 이 제품은 무색무취에 먹기가 너무 편해서 반년 가까이 섭취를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이 생기고 나서는 안 먹으면 이제 이상한 그런 저의 필수템이 되었습니다. 보통 유산균 하면 다 똑같은 유산균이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지노마스터는 주 원료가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거든요. 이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는 질내 유해균을 감소시키고 유익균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장 건강과 연관이 되면서 배변 활동, 질 건강까지 그냥 일석이조로 같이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해 질 전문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가 아예 기능성 원료다 보니까요. 복합물 인체 적용 시험에서도 섭취 후 15일 후에 확인을 해보니까 질내 유익균도 증가하고 질 간지러움도 감소되고 분비물 개선이나 질염 현상도 개선이 되었다고 해요. 또 후기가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좋은 제품은 누구나 알아보는 거야 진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언니 저는 캡슐을 먹지 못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또 준비했죠. 이 제품은 지노마스터 퀵이라는 제품이고 분말형이에요. 한 박스당 30포가 들어가 있어서 한 달용이거든요. 이 분말 타입도 1일 1회에 한 포씩 여러분들이 섭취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분말형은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뿐만 아니라 아연과 5가지 부원료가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1박 2일이나 아니면 좀 여행 갈 때 통 하나를 아예 가지고 다니는 것도 난 귀찮아 할 때는 분말형으로 가지고 다녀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데일리로 캡슐 챙기기가 번거로운 분들도 이렇게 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들고 나가서 외출했을 때 섭취하면 끝입니다. 분말 형태는 물 마시면서 같이 먹다 보면 이렇게 엉겨붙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이 제품만큼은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진짜 진짜 자신있게 소개를 할 수 있겠더라고. 맛도 처음에는 약간 분유 맛이 느껴지면서 끝마무리는 새콤달콤한데 이 새콤달콤한 맛도 정말 미세해서 거슬리거나 자극적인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원래 분말 제품 자체가 기존 제품에 비해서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라고 해요. 가루가 그냥 바로 녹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먹기 아마 편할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지노마스터는 뉴트리몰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사실 얘네가 정가가 살짝 사악해요. 워낙 좋은 성분과 원료인 스마트 유산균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있는 편인데요. 특별히 브랜드에서 우리 보라돌이들을 위해서 히든 링크를 하나 열어주셨어요. 이거 진짜 마켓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우리 보라돌이들만을 위해서 할인 링크를 열어주셨으니까요. 혹시 이 기회에 유산균 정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믿고 한번 꾸준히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하게 더보기란에 넣어드릴게요. 삶의 질 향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섭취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생리 전후에 분비물 나올 때 이럴 때 꼭 써봤으면 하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식물나라의 이너 티슈인데요. 이 이너 티슈는 제품력도 좋아 가성비도 갖추고 있어 여러분들한테 추천 안 할 이유가 없었어요. 이너 티슈가 여러분 생각보다 비싼 제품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매일매일 쓰는 제품이고 필요할 때마다 써야 되기 때문에 너무 비싸면 사실 부담스러울 때 많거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생리를 하면은 생리 찌꺼기가 나올 때 굉장히 찝찝할 때 많죠. 그럴 때 무조건 쓰기 좋은 아이템이어서 가지고 왔어요. 마일드 페미닌 티슈는 10개짜리가 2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거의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상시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2개 합쳐져 있을 때 보라돌이들이 구매를 해보시고 올영 세일할 때는 2,000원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세일할 때 쟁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또 flushable 원단이라 사용 후 변기에 같이 버릴 수도 있고 민감한 Y존에도 자극 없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추천템은요. 아니, 생리대 유목민이라면 정말 꼭 써봤으면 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정말 한 번도 안 사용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사용하면 무조건 정착하게 되는 생리대입니다. 바로 라엘 생리대 중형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유기농 순면 커버로 되어 있는 생리대예요. 그래서 굉장히 얇고 가벼운 제품이거든요. 보통 이렇게 두께감이 얇고 가벼운 순면 생리대들은 흡수율이 조금 떨어지거나 혹은 장시간 착용을 했을 때 보풀이 일어나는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이 라엘 생리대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여러분. 특히 제가 정말 예민한 편이어서 순면인 생리대를 사용하더라도 불편한 느낌이 들 때가 많았는데 순면 보풀이 잘 일어나지 않으면서 자극적인 게 전혀 없었던 생리대입니다. 특히 라엘은 이런 기본형 생리대뿐만 아니라 입는 오버나이트 생리대나 다양한 크기, 사용 타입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쫙 나눠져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에 나에게 맞는 생리대를 고르기가 편해요.
나는 아직 생리대 유목민이다 하시는 분들 있죠. 아, 진짜 저 믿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완전 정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이너 퍼퓸으로 굉장히 유명한 아이템이에요. 한 번 쓰면 계속되는 마성의 이너템입니다. 바로 포엘리의 이너 퍼퓸인데요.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속옷에 Y존 부분에 그냥 톡톡 뿌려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향도 다양하면서 속옷에 한두 방울 정도 뿌렸을 때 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이 정말 기분이 좋게 만들어요. 특히 퍼퓸이고 원액이라고 해도 Y존 닿는 영역인 팬티에 뿌리는 제품이다 보니까 속살에 부담스럽지 않아야 되는데 피부 자극도 없는 편이고요. 6가지 식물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믿고 쓰기가 좋더라고요. 이너 제품을 제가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강하거나 향이 너무 세면 오히려 슬슬 올라오는 향이 좀 역하게 느껴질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은은하게 스물스물 올라와서 왠지 나 기분도 되게 좋아진단 말이죠. <laughs> 사용하실 때에는 바깥쪽 속옷에 톡톡 뿌려주면서 묻혀주기만 하면 끝이고요. 한두 방울로도 충분하게 향이 올라오기 때문에 향 관리 같이 하고 싶은 우리 보라돌이들 있으면 저랑 같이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성 건강, 질 건강, 삶의 질 향상템 약간 목숨 건 사람이거든요. 정말 꼼꼼하고 깐깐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 보라돌이들도 많은 도움 받았으면 좋겠고요. 나이대와 상관없이 여러분 여성 건강 관리는 진짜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산부인과도 친하게 지내야 되고 이런 이너 제품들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챙겨서 조금 더 건강하게 관리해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평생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보라돌이들도 저와 함께 같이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써보고 좋은 제품들은 공유를 할 테니까요. 보라돌이들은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아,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laughs> 진짜 안녕. 안녕.